안녕하세요. 오늘은 쿼리도를 해볼 거예요. 쿼리도는 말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. 말은 한 사람당 하나씩 가져요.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할 수 있어요. 칩은 스무 개가 있고 상대방을 막을 수 있어요. 네 명이서 하면 한 사람당 다섯 개를 놓고 두 명이서 하면 열 개씩 가져요. 말은 출발선 가운데에 놓아요. 말은 한 칸씩만 갈 수 있고 대각선으로는 가지 못해요. 말은 칩을 넘어가지 못하지만 칩이 말 사이를 가로막고 있지 않는다면 말은 넘어갈 수 있어요. 순서를 정하고 자신의 차례에 말을 움직이거나 칩으로 막을 수 있어요. 칩을 상대방을 막을 수 있지만 그 칩은 다시 사용할 수 없고 가지고 있는 칩이 다 떨어지면 플레이어는 이동만 할 수 있어요. 칩은 두 칸에 딱 맞게 놓아야 해요. 사이에 놓을 수 없어요. 칩은 상대방의 말을 쉽게 전진한 후 없도록 막아서 돌아가게 만들 수는 있지만 길은 꼭 하나는 있어야 해요. 말이 갈 수 있는 길을 다 막으면 안 돼요. 상대방의 자리까지 가면 이겨요.